안녕하세요. 코랜이라는 광고 대행사를 운영하고 있는 전기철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저희가 광고 대행을 하고 있는 한 헬스장이 해당 지역의 도시 명칭 키워드로 플레이스 일 위를 달성하였습니다. 헬스장의 특성상 잠재 소비자들은 가까이 있는 곳을 먼저 문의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플레이스 일 위는 매우 의미 있는 광고 성과라고 생각해서 저희도 상당히 기쁜 상황, 상황입니다. 인구 약 오십만 명 정도 되는 도시인데 해당 도시의 명칭과 헬스장을 결합한 다섯 글자의 키워드로 플레이스 일 위를 하였습니다. 해당 키워드의 월간 네이버 조회량은 피씨와 모바일 합쳐서 약 이천이백 회 정도입니다. 처음에 진행을 했을 때 플레이스의 트래픽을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쓸까 고민을 했었는데 인위적인 외부 트래픽 없이 플레이스 일 위를 하였습니다. 프로그램을 쓰면 월간 나가는 프로그램 사용료도 많이 들고 한번 쓰면 계속 써야 하고 쓰다가 또 안 쓰면 최저 순위로 나락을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는 가능한 이런 인위적인 외부 트래픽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는 헬스장의 광고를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블로그 체험단입니다. 저는 한양대학교 산업공학과를 졸업하고 중국 칭화대학교에서 같은 전공으로 석사를 졸업했는데 그때 제가 석사 졸업 논문으로 작성했던 것이 <clears throat> 한중일 프랜차이즈 레스토랑의 고객 경험 분석이었습니다. Customer Experience Management, 줄여서 씨이엠이라고 해서 그때 다른 논문을 인용할 때 봤던 그 내용들이 마케팅 실무에서는 블로그 체험단으로 표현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블로거분들이 와서 무상으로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받고 글을 쓰는 것을 어느 사장님들은 블로그 거지라고 해서 상당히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잠재 소비자들은 블로거들의 글이 광고라고 생각하면서도 가보지 않은 매장을 간접 체험해 볼 수 있는 매체가 블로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블로그 체험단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매장이나 상품을 홍보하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것은 소비자들의 경험을 이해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블로거들 또한 소비자라고 생각하시고 이들의 경험을 포스팅 글로 받아보시고 추가로 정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것이 헬스장의 미래의 회원 수 증가를 위해서 <clears throat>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헬스장의 경우 헬스장 이용권을 드리고 체험단 분들이 글을 작성해 주셨는데 이분들의 블로그 지수에 따라서 글이 노출되기도 하고 노출되지 않기도 합니다. 블로그 지수와 지수 키워드의 경쟁 정도를 파악해서 블로거 분들에게 노출될 수 있는 맞는 키워드를 제공해드리는 것이 광고 대행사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단 이 부분이 많이 생략되고 있기 때문에 블로그 체험단을 해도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번 헬스장 광고를 진행하면서 블로그 체험단 이외에 일곱 가지를 더 작업했었습니다. 하지만 광고 작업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언제나 그렇듯이 컨텐츠의 본질인 것 같습니다. 헬스장의 컨텐츠의 본질을 어때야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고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를 연구했었습니다. 사람들은 왜 헬스장을 가려고 하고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많은 헬스장 중에서 어떤 헬스장을 선택하는지 고민한 결과가 플레이스 일 위라는 좋은 결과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보다, 사, 보다 상세한 컨설팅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